저는 파라스타 엔터테인먼트 소속 그 모델 김종욱입니다. 나이도 필요한가요? 저는 뇌병변 장애 중증으로 그 갖고 있는데요. 뇌병변 장애가 복합적인 장애로 알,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다른 데서 소개할 때는 지체장애라고 소개를 했던 게 뇌병변, 뇌병변 장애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면은 그게 어떤 장애인지를 사람들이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지-, 지체장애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 이런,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이게 계속 여기 틀에 박히겠다 싶어서 그냥 뇌병변, 뇌병변 장애를 서, 설명하면서 하면서 그렇게 다니자 그렇게 돼가지고, 근데 뇌병변 장애에 대해서 좀 아실 것 같아서 그 부연 설명은 굳이 안 해도 될 것, 될 것 같아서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지금의 제가 됐-, 됐다는 게 이게 지금의 제 성격을 말하는 건지 지금의 제 직업을 말하는 건지, 지금의 제 성격이라고 하면은 제가 애-, 처음부터 태어났을 때부터 선-, 선천적으로 장애를 안고 태어났기 때문에 이게 뭐가, 어, 뭐가 어떻게 불편한 건지를 몰랐어요, 사실은. 그래서 이게 비장애인들하고 비교했을 때 이게, 이게 왜 불편하고 이게 어떤 게 다르고, 사실 어렸을 때는 그, 그런 걸 몰랐기 때문에 중학교 때 이제 애들하고 좀 다르다는 거를 그때 인지하고, 그때 좀 사춘기랑 겹쳐서 오면서 좀 많이 힘든 시절을 좀 보냈, 보냈, 보냈던 것 같은데, 그러고 나서 이제 모델 쪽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사실 모델을 하려고 마음 먹고 다이어트를 한 게 아니고 이제 친구들한테 이제 자꾸 도움을 받다 보니까 이제 살이 찌면은 좀 많이 무겁잖아요. 미안해서 다이어트를 했는데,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이제 배달 음식 같은 그런 음식에 드는 비용에 좀 절감이 있어서 이제 그 돈을 옷으로 관심을 돌리게 되면서 이제 그렇게 된 건데, 음, 제가 사실 옷을 입기 전에, 옷을 좀 차려입기 전에는 그냥 내가 아, 좀 안쓰러워 보이나? 좀 짠해 보이나? 라는 그런 생각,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이제 옷을 갖춰 입고 이제 촬영을 하면서 이제 메이크업을 하-, 받고 이제 이렇게 하면서 다니니까 오늘 메이크업이 잘 먹었구나, 옷이 이쁜가 보구나, 이렇게 하면서 좀 자존감이 좀 올라, 올라갔던 것 같아요.
노래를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 노래 가사들이 좀 많이 저한테 위로가 됐고, 그 자존감 특히 높여주는 노래 가사들이 그때 당시에 좀 마, 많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모델 꿈 꾸기 전에 대학교, 대학교 들어가기 전에는 나도 그 똑같이 그런 노래 가사를 써서 많은 사람들한테 힘이, 힘이 되어주자 라고 생각을 했, 생각을 했어서 그런 쪽으로 음악 쪽으로 좀 가려고도 했었고, 이제 좀 그런 글귀나 이제 책이나 이제 방송 매체나 이제 그런, 그런 쪽에서 좀 많이 귀감을 얻, 얻어, 얻었던 것 같아요. 사실 이게 그 제가 옷을 처음 갖춰 입고 나서 패션위크, 동대문 패션위크 디디피에서 이제 놀러 갔는데, 디디피에 놀러 가니까 저 같은 사람이 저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좀 카메라 플래시를 좀 많이 세례를 좀 많이 받고, 그때 당시에 이제 꿈을 키우게, 키우, 키우게 돼서 이제 그 모델과 그 포토그래퍼들, 그 취미, 취미로 하시는 분들의 커뮤니티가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서 이제, 이제 상호 우페이로 이제 작업물을 쌓, 작업물을 쌓, 쌓고 그거를 이제 인스타그램에 올리면서 이제 계정을 키워, 키워 나갔거든요. 키워 나가다 보니까 이제 엠비씨 측에서도 연락 오고, 엠비씨 그 측에서 찍은 영상을 보고 또 섭외가 오고, 그래서 그거에 물리고 물려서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사실 그런 촬영을 할 때마다 힘들었던 거는 스튜디오가 다 지하에 있고 엘리베이터가 없는 지하에 있어서 다 야외 촬영으로밖에 할 수가 없어서 좀 추울 때 춥고 더울 때 덥고, 그리고 그, 그 촬영 장소를 선택하는 것도 되게 제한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장소적인 부분, 그리고 포즈 같은 경우도 제가 앉아만 있다 보니까 비장애인들, 비장애인 모델보다는 좀 포즈가 다양성이 좀 떨어, 떨어지는 게 좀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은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한테서 뺄 수, 뺄 수 없는 단어가 장애, 휠체어, 그리고 희소성이라고 할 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제 제 심폐 스, 심폐, 심, 그 신체 스펙을 비장애인에게 도입을, 그 주입을 했을 때 도저히 이게 모델로서 활동할 수 없는 신, 신체 스펙일 수 있고 밖에 없거든요. 특히 남자한테는. 제가 백육십육에 지금 오십, 오십 킬로그램대인데 이 키의 남자가 모델 활동을 할, 할 수 있는 게 너무 더욱 힘들잖아요. 근데 이제 휠체어를 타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 거기서 주는 그 희소 가치가, 그러니까 모델, 모델한테는 개성이 되게 중요한데 그런 거 자체가, 그런 휠체어가 주는 그런 희소성의 가치가 좀 많이 있어서 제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지 않나 싶어서 그 세 단어를 제가 뽑았습니다. 제 그 자존감이 좀 올라, 올라가는 것 같아요. 제가 모델 생활하면서 이제 옷을 차려입게 되고 메이크업을 하, 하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쳐다, 쳐다보는 시선은 사실 똑같은데 그 시선에 대해서 조금 이제 내, 내가 좀 잘생, 잘생겼나 보다, 오늘. <laughs> 오늘 좀 잘생겼나 보다, 옷, 옷이 이쁜가 보다, 메이크업이 잘 먹었나 보다, 이렇게 생, 이렇게 생각하, 생각하다 보니까 그런 시선을 좀 많이 즐기게 되면서 자존감이 좀 올라, 올라가는 면이 좀 좋은, 좋은 면이지 않나 싶습니다. 사실 해외에는 그 런웨이 중에 장애인, 그 장애인 어댑티브 패션쇼가 따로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는 아직, 아직 없어요. 아직 크게 없, 크게 없어서 휠체어 부대로 해가지고 휠체어만 나와서 런웨이를 한번 꾸며보는 것도 되게 장관이겠다 <laughs> 라는 생각이 있어서, 있어서 가능하다면 그런, 그런 무대도 한번 생-, 생각을 해보고 싶고, 근데 그거는 이제 제가 디렉팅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짬이 돼야 <laughs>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먼 이야기일 것 같고요. 그리고 좀 장애인분들이 좀 많이 스스로를 꾸밀 수 있는 그런 브랜드를 좀 런-, 런-, 런칭하는 것도 이제 훗날의 제 꿈입니다. 두 가지가 한, 가, 두 가지가 같은 답이 될 것 같은데요. 어, 사실 장애라는, 장애라는 게 문제가 안 되는 사회, 그러니까 장애라는 단어가 없는 사회, 그러니까 장애가 장애가 안 되는 사회가 됐으면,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왜냐면은 이게 장애라는 게 사실 이런 시설, 시설적인 문, 시설적인 문제에 있어서 사회적인 인식이나 시설적인 문제에 있어서 조금 접근하기 힘, 힘든, 힘든 그런 것 때문에 장애라는 표현이 있는 거, 있는 것 같아서 사실 어느 곳에나 누구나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장소나 그런 패션이나 이제 그런 시설들이 많이 갖춰져 있으면 장애가 더, 더 이상 장애가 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시설, 시설이나 그런 게 좀 많이 활성화가 되, 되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저, 제가 좀 많이 활동을 하면서 인식 개선을 자연, 자연스럽게 좀 이끌어 나가면은 그런 사회가 좀 빨, 빨리 올 수 있지 않을까 기, 기대가 좀 있어서 많이 노, 열심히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어, 저는 사실 제 또래 친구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사실 젊잖아요? 젊으니까 해보고 안 되면 말고 사실 그래서 그냥 아직 젊으니까 기회는 많으니까 하고 싶은 거 해보고 부딪혀보고 안 되면 다른 거 찾, 다른 거 찾아보면 되고 사실 그럴 정도의 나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일단 부딪, 부딪혀, 부딪혀 보셨으면 좋겠어요. 뭐 사실 장애인들의 그 직업군이 좀 많이 한정적으로 돼, 있, 돼 있는 것 같다고 저는 느끼거든요. 그래서 뭐 공무원을 하든지 사회복지사를 하든지 뭐 다 이렇게 앉아서 앉아서 그냥 사무적인 일, 일, 일이 대부분이고 이제 좀 이제 자폐나 이런 이런 쪽으로 계신 분들은 카페 카페 알바나 이런 이런 게 이제 대부분인데 좀 장애인의 그 직업 환경이 좀 다양화가 됐으면 좋겠다는 게 제 소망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사람들이 좀 많이 나와야 <laughs> 일자리도 많이 생기고 저도 <laughs> 먹고, 먹고 살기 편하니까. 아, 근데, 근데 좀 그런, 근데 더불어서 이제 그런 사회가 좀 왔으면 좋, 좋겠어, 좋겠어서 좀 많은, 많은 도전을 해주십사 말씀을 드리, 드립니다.